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입니다. 어, 비노출 엠비언트로 시공을 했고요. 비노출이니까 당연히 엠비언트 자재는 외부에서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지브이 칠십 같은 경우는 비노출 엠비언트 작업할 때 조금 까다로워요. 그리고 차종과 옵션에 따라서 가죽이 달라서 어떤 차량 조금 힘들고 어떤 차량 조금 쉽고 그런 게 조금 있습니다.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일단 노출이 안 되니까 퀄리티가 좋은 거고요. 기본 구성은 문짝 네 개, 대시보드 두 개, 그리고 각종 소음 처리랑 방음 서비스까지 완벽하게 해드렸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은 어플, 당, 어플 방식으로 작업해드렸습니다. 지브이 칠십은 순정 엠비언트랑 이제 싸제로 추가한 엠비언트 색감을 백 퍼센트 일치하게끔 작업할 수가 없어요. 내비 연동할 경우. 근데 어플로 사용을 하면은 순정보다 훨씬 많은 색상을 쓸 수가 있어서 색깔을 거의 똑같이 맞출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어플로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요거는 미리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 엠비언트 튜닝 할인이랑 방음 서비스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 이벤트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안녕.